53페이지 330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f'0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지금 여기서 fx 플러스 y는 fx 더하기 fy 더하기 2xy 마이너스 1은 1이라고 되어 있지, 그지? 자, 우리 0부터 먼저 넣어볼게. 0부터 한번 넣어보면 어떻게 되냐? f0, 그냥 무조건 0부터 넣어보지, 그지? F0 더하기 F0 더하기 0 빼기 1. 자, 그래서 여기서 없어지고 나니까 F0은 얼마? 1. 자, 이렇게 하나 나왔어. 그죠? F0은 1. 자, 그리고 우리 조건 나와 있는 게 F'1이란 말이야. F'1, F'1은 어떻게 적죠? limit x가 h가 0으로 갈 때 이걸로 합시다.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또 바꿔보면, 자, 이 식 그대로 바꿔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더하기 fh 더하기 2h 마이너스 1 마이너스 f1. 자, 여기 나와 있는 게 f'1이라서 요걸로 시작하는 거야. 알겠죠? 항상 나와 있는 걸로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럼 요렇게 우리가 나왔어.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 남은 것만 우리가 다시 적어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자, 0으로 갈 때, 자, 어떻게 돼? H분의 fh 플러스 2h 마이너스 1. 자, 그럼 요렇게 우리가 일단 정의를 해놓자. 자, 그래놓고 우리 f'0을 구한다 했잖아. f'0. f'0은 어떻게 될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0 플러스 h 마이너스 f0. 자, 이렇게 되죠? 그지? 자, 요렇게 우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말은 뭐다? 이거는 뭐였어? 1이지. 1. 자, 그래서 요거 바꿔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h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어디 본 거 같은데 어디 있어? 요거랑 요거. 그죠? 자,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바꿔볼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h 마이너스 1 더하기 2. 자, 이렇게 분리가 되잖아.
그럼 얘가 얼마라고 했어? 얘가 1이라고 했으니까 2 넘어가서 얼마? 마이너스 1. 답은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331번 함수 fx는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더하기 a, 1보다 작을 때는 bx 플러스 3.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할 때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요거 우리 서술형이니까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볼게요. 알겠죠? 자, 어떤 걸로 풀어도 특별한 조건이 안 나와 있다면 똑같은 거야. 자, 일단은 1을 넣었어. 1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 1 플러스 a. 그죠? 이거는 1 넣어서 어떻게 돼? b 플러스 4. 둘이 같아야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b는 얼마? 2. 자, 식 하나 나오죠? 자, 그 다음 거. 미분을 해야겠지. 미분하면 어떻게 돼? 자, 미분하면 f'x 이렇게 적을 거야. f'x. 자, 위에 거 미분하면 2x. 자, 아래 거 미분하면 b. 자, 뭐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1보다 작을 때. 자, 이렇게 우리가 미분되는 거야. 자, 이렇게 적어놓고 어떻게 한다? 2를 갖다가 집어넣는 거지. 2는 b. 자, b가 2가 나왔어. 그러면 a는 4. 자, 이렇게 돼야겠죠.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답은 얼마? 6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우리 요렇게 푸는 거는 우리가 이제 미분법 그걸 이용해서 푸는 거고, 만약에 미분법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방법, 도함수를 이용해서 미분 계수를 이용해서 그걸로 구해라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문제가 또 바뀝니다. 자, 가려놓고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도함수를 이용해서 풀 거야, 이번엔. 자, 앞에 우리 연속 부분은 똑같아. 자, 이 부분은 그대로 똑같이 갑니다. 이 부분은. 알겠죠? 자, 이 부분은 어차피 똑같이 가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도함수 limit x가 1의 좌극한일 때, 좌극한이면 어디? 요거지, 그지? x-1분의 bx 플러스 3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F1 알아야 되잖아. F1 1 넣으면 얼마가 돼? b 플러스 3 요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x가 1로 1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1분의, 자, 이거는 빠지고 없어지겠지? b 묶어서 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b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limit x가 1의 우극한일 때 x 마이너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자, 1 넣으면 어떻게 돼? 1 플러스 a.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limit x가 1의 우극한일 때 x 마이너스 1분의, 자, 여기서 빠지는 건 a가 없어지네. 그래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인수분해 했어요. 자, 이렇게 없어져서 어떻게 돼? 1 넣으니까 2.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둘이 같아야 되겠지, 그지? 미분 가능해야 됐으니까 요렇게 해서 어떻게 돼? b가 2, a가 얼마? 4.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 둘이 더한 값이 6이다. 자, 이렇게 나오는 게 우리는 자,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푼 거야. 근데 결국은 어때? 결론은 똑같죠, 그지? 맞죠? 결국은 요거 b는 2다. 요게 여기 나온단 말이야. 자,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시험 나올 때, 서술형 시험 나올 때 미분법을 이용해라 이런 말이 있거나 아니면 아무 말도 없어. 그냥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알겠죠? 대신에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구하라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방법을 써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332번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 fx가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a는 4이고 fx를 x-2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bx 플러스 3이다. 자, 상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뭐야? 2를 넣으면 0 돼? 2를 넣으면 0이 돼야 돼. f2는 a가 돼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나오는 게 뭐가 있어? f prime 2는 4다. 자, 이게 나오는 거지. 맞죠? 두 가지가 나왔다. 자, 그럼 이번엔 어떻게 fx를 뭘로? x-2의 제곱으로 나눈 거야. qx 더하기 bx 플러스 3. 자, 뭘 넣어? 2를 넣을 거야. 2 넣으면 어떻게 돼? f2는 2b 플러스 3. 얘가 뭐지? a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미분할 거야. f prime x. 자, 미분하면 2 곱하기 x 마이너스 2 q x. 자, 그 다음 더하기 x 마이너스 2의 제곱 q prime x 더하기 b. 자, 이렇게 되겠죠? 또 2를 넣으면 어떻게 돼? 다 없어지는 거지. f prime 2는 b가 되는 거야. B가 얼마? 4지. 그럼 a는 얼마일까? 4를 넣으면 8, 11. 자, 이렇게 나오는 거지. 둘이 더하면 답은 얼마? 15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53, 이제 333번. 자, 요거 봅시다. 333번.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닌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자, f'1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최고차항이 얼마인지 몰라. 그지? 최고차항이 몇 차식인지 우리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fx를 이렇게 적을 거야. 최고차항을 ax의 n제곱, 자, 이렇게 적을 거야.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하겠지, 그지? 자, 무한대로 간다. 여기서는 우리 뭘 알 수 있다? 차수를 알 수가 있는 거잖아. 둘이 차수가 같으니까 4가 나왔겠지. 그죠? 자, 분모 차수가 쉬우니까 요거부터 먼저 볼게요. 자, 얘는 몇 차? 자, 얘는 몇 차가 된다? n 플러스 3차가 되는 거야. 왜? 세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알겠죠? 자, 그럼 위에 분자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제곱이니까 어떻게 된다? N에 요거에 곱하기 2가 되겠지. 2n. 자, 그리고 여긴 제곱이 들어가서 또 2n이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2n. 엥? 그죠? 자, 그러면 둘이 차수가 어때? 똑같지? 똑같지? 그지? 자, 똑같아. 근데 뭐야? 앞에 숫자가 남냐 안 남냐가 중요한 거야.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요거 부분 우리가 따로 떼서 보면 좀 복잡해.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A제곱 n의 x의 a제곱 x의 n 2n. 자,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돼? x제곱이 돼서 ax의 2n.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자, 만약에 얘가 최고차항만 계산이 된다면, 자, 이렇게 계산되는 거야. A제곱 마이너스 a x의 2n제곱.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지. 자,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이거지. X의 n 플러스 3이랑 어때? 같아야 된다는 거야. 차수가 일단. 알겠죠? 차수가 일단 같아야지. 자, 그래서 2n은 뭐야? N 플러스 3이다. N은 얼마? 3이 되겠지. 3차식이야. 무슨 알겠죠? 3차식. 오케이? 자, 그러면 3차식이야. 그럼 이제 우리 차수가 최고차항의 계수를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요 밑에 있는 요 계수는 어떻게 돼? A가 되겠죠? 맞죠? 자, 그래서 A분의 위에는 최고차항 계수가 A제곱 마이너스 A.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얘가 얼마다? 4가 되겠다. A는 얼마? 5다. 자, 그럼 fx는 어떻게 되겠어? 5x 세제곱부터 시작합니다. 알겠죠? 5x 세제곱부터 시작이야. 자, 그럼 이제 요거 fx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Fx는 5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우리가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우리 나 조건 이제 봅시다. 가 조건 지금 요거 다 본 거야. 나 조건 보면 우리 어떻게 되냐? 0 넣으면 0 되지? f'0은 0인 거야. 일단 f'0은 0인 거야. 알겠죠? f'0은 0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미분을 해야 되지. f'x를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f'x는 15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요거 0 넣었을 때 0이 나온다? 그 말은 뭐야? b는 없죠? 그지? B는 없어. 자, 그래 놓고 x분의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5x제곱 더하기 2ax. 자, 요거 하면 어떻게 돼? limit x가 0으로 갈 때 15x 더하기 2a가 되는 거야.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a. 2a는 4. A는 얼마? 2가 되겠지. 아, 여기 a 썼는데 또 a 써버렸네. 그죠? 자, 헷갈리겠네. 그지? 자, 이걸 a 다시라고 할게요, 그럼. A 다시, a 다시, a 다시, a 다시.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알겠죠? A 다시. 자, 그래서 a 다시는 2가 나와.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f'x를 구하라 했으니까 2가 나오면 요거 바로 적으면 되겠다. 15x제곱 더하기 4x. 자, 요거 완성돼 있지? 여기다 1을 넣으면 끝나는 거야. 15 더하기 4. 얼마 답은? 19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요거 우리 다시 한번 꼭 봐야 돼. 그래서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니까 꼭 다시 한번 봅니다. 자, 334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fx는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자, 요거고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랬어. 자, 그리고 fx 플러스 2는 fx. 뭐야? 주기함수. 주기가 2인 주기함수가 되겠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럼 f101 더하기 f prime 101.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지. 그죠?
자, 그럼 우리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2를 단위로 어떻게 돼? 똑같은 그래프가 반복되고 있다 했으니까 얘를 먼저 줄여봐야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걸 넌 찾아야 되는 거야. 이 범위 안에. 이식 계속 줄이다 보니까 어떻게 돼? 얘는 뭐랑 같아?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범위에 있는 거야. 그지? 얘는 뭐야? F prime? 얘도 똑같아. 알겠죠? 왜? 그래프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똑같은 값으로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바꿀 수 있어. 아, 그러면 f-1하고 f prime 마이너스 1 요 값만 우리가 찾으면 뭐 끝나는 거잖아. 엄마. 쏘리. 자, 그죠? 자, 끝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다시 문제 한번 볼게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이거 주기함수니까 끝과 끝이 어떻게 연결이 돼 있어야 돼. 맞죠? 끝과 끝이 연결돼 있어야 돼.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넣은 거랑 누구 넣은 거랑 1을 넣은 거랑 똑같은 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야 연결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플러스 1. 요거랑 누구? 1 넣은 거랑 a 플러스 b 플러스 1 플러스 1. 알겠죠? 요거 요렇게 없어지고, 자, bb 없어지고, 넘어가니까 2a는 마이너스 2, a는 얼마? 마이너스 1. 알겠어? 자, 그리고 또 뭐가 같아야 될까? 뭐가 같아야 돼? 미분 가능해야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미분했을 때 미분해서 넣은 값도 같아야 돼. F'x를 구합시다. 3ax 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1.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은 거랑 1 넣은 거랑 어때? 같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연결돼 있는 거지. 자, 마이너스 1 넣었어. 3a 플러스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 뭐랑? 1 넣은 거랑 3a 그 다음 플러스 2b 플러스 1이랑 같아야 된다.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고. 자, 그럼 b는 뭐가 되겠어? 0이야. B는 0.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식이 완성이 됐죠? Fx도 완성됐고 gx, f'x도 완성이 된 거야. 그럼 fx부터 다시 쓰면 어떻게 되겠어? 자, a가 마이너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1 했지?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1. 자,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마이너스 1 넣습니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 넣으면 1 빼기 1 더하기 1 더하기, 자, prime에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 더하기 아니죠. 마이너스 3 더하기 1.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없어지고 계산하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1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푸는 거야. 지금 만약에 이거 뭐, 잘 모르겠어가지고 우리 풀이집을 딱 봤다. 해설지를 딱 봤다. 그럼 해설지 겁나 길게 나와 있을 거야. 너무 복잡하게. 굉장히 길게 나와 있을 거야. 자, 그걸 보지 말고 어떻게 선생님이 풀이해 준 거 순서대로 다시 한번 정리해서 풀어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335번. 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fx, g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함수 fx, gx는 x는 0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x는 0에서 연속이냐 아니냐 봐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일단 함수값부터 0. 일단 함수값부터 f0 더하기 g0 0 더하기 1 1이죠. 그지? 자, 그러면 우리 극한값. 자, 좌극한을 했어. 어디로 가? 1로 가. 그지? 1로 가. 좌극한을 했어? 0으로 가. 1 맞아. 자, 우극한을 했어? 마이너스 1로 가. 0으로 가. 틀려져. 자, 좌 1, 우, 마이너스 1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건 아쉽게도 어떻게 된 거야? 불연속이야. 불연속. 불연속. 틀렸어. 자, 그 다음에 fx, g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요것도 우리가 이제 보면 f-1, g-1부터 먼저 살펴보자는 거야. f-1 얼마? 0이죠. g-1 뭐가 되든 0이지. 그죠? 자, 좌 0, 좌 뭘 하든 간에 0이지. 곱했으니까 0이랑 곱하면 무조건 연속이야, 이건. 왜? 0이랑 곱하면 뭐 어떻게 하든 간에 뭐 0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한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미분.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우리가 fx, gx 식을 찾아야 돼. 굉장히 귀찮지, 그지? 자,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찾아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근데 뭐라고 할까? 자, 이거를 만약에 안 찾고 싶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울기를 찾아야 되는 거야. 기울기. 기울기. 자, 좌미분. 좌미분계수. 좌미는 어떻게 돼서 기울기가 1이죠. Fx는 1이야. 1 곱하기 0.
오케이? 0이죠. 자, 우미분계수는 어떻게 될까? 우미분계수. 자, 기울기는 똑같이 fx는 f-1은 1이야. 자, 근데 여기서 우는 어떻게 돼? 우 들어오니까 어떻게 된다? 이것도 1이야. 얘는 1이란 말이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미분 가능하나? 자, 이렇게 풀면은 어떻게? 그냥 바로 나가리 됩니다. 자, 우리 뭘 생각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우리가 식을 적기 싫고 그냥 풀고 싶지, 그지? 자, 풀고 싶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미분을 생각을 해야 돼. 자, 이거는 풀이에도 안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풀지 말고 어떻게 할 거냐면 미분할 겁니다. 자, fx, gx를 미분을 할 거야. 자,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F'x, gx 더하기 fx, g', x. 자, 이렇게. 자, 미분을 해놓고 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1에서의 값을 구해보면 되겠지. 알겠죠? 자, 마이너스 1에서 값을 구해보면, 자, 요거 좌하면 어떻게 돼? 좌하면, 자, f prime x, f prime x, 자, 이거 좌, 마이너스 1의 좌, 어떻게 돼? 길이 1이지? 1 곱하기, 자, 마이너스 1 더하기 f 마이너스 1은 0이야. 0 곱하기 요거도 0이야. 자, 그래서 얼마가 돼? 마이너스 1. 자, 그럼 우는 어떻게 될까? 우, 얘는 1이야. 우, f, 이거 마이너스 1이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요건 fx가 또 0이야. 맞잖아. 자, 그러면 요것도, 요거는 어떻게 돼? 1이야. 자, 그래도 어떻게? 마이너스 1이야. 둘이 같네? 미분 가능. 자, 이렇게 구하는 거야. 좀 복잡하지, 그지? 자, 근데 요거 익숙해지면 요게 더 빨라. 아까처럼 그냥 뭐, 그냥 대충 눈으로 보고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기울기 이렇게 곱하는 거 아니야. 왜? 곱의 미분법을 써야 돼. 그냥 하는 거 아니었어. 알겠죠? 자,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 봅시다. 함수 f.gx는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자, 이번에는 아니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자, 그러면 f.gx가 x는 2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일단 연속인지부터 확인해야겠네. 연속인지부터. 그죠? 자, 연속인지 아닌지 확인. 자, 위에다 할게요. 위에다가. 자, 연속인지. 자, f dot g 1. 자, 이거는 어떻게 될까? 자, 이거 g1은 얼마가 되죠? g1은 1이야. 1. 자, 그리고 1 넣으면 얼마가 돼? 0. 얘는 0이네. 그죠? 자, 그럼 이제 얘도 우리 좌극한, 우극한. 자, 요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 좌극한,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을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 limit, 자, limit x가 1의 좌극한일 때 f, g, x는 어떻게 되냐? 자, g부터 1의 좌극한이야. 1의 좌극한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지? 올라가고 있어. 증가하면서 얼마로 가? 1로 가는 거야. limit 증가한다. 또 1의 좌극한 fx가 되는 거야. 왜? 증가한다. 1에서 커지고 있다. 뭐야? 좌극한입니다. 자, 그래서 1의 좌극한 fx, 1의 좌극한 fx 얼마? 0으로 가고 있죠. 0. 둘이 같네, 일단. 자, 그 다음에 우극한 f, g, x. 자, 우극한 뭐야? 그냥 1이잖아. 그지? 이거는 f1을 말하는 거야. f1도 0이지, 그지? 자, 그래서 연속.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 자, 이걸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자, 뭐가 된다? 막 이렇게 식 적고 나면 어렵잖아. 자, 이거는 뭐야? 우리 뭐 답안지 보면 다 나와 있어. 자, 그래서 선생님 다르게 풀 거야. 자, 아까 위에 요거 니은 했던 것처럼 그렇게 풀어볼 거야. 알겠죠? 자, f, g, x를 미분할 겁니다. 알겠죠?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미분하면 우리 이제 어떻게 됐어? 자, 합성함수 미분법이잖아. 그죠? 합성함수 미분법이야. 자, 그 전체를 미분, f, g, x. 전체를 미분하고, 그 다음에 g를 미분해서 밖에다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1. 자, 1. 왼쪽부터 봅시다. 좌, 왼쪽. 자, 1의 왼쪽. 그러면 어떻게 됐어? G1 왼쪽. 왼쪽 가든 뭐든 1이 나오지, 그지? 1, F'1. 얼마? F'1. 여기서는 기울기가 1이야. 그지? 1 곱하기 G'1. G'1 왼쪽이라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오케이. 1이 되겠죠. 1. 맞죠? 자, 그래서 1이 나와. 우는 어떻게 되겠어? 오른쪽만 보는 거야. 오른쪽.
똑같이 1이잖아. 그지? 1, f prime 1. 뭐야? 응, 1이야 또. 자, 오른쪽은 근데 g prime 1이 어떻게 돼? 0이지, 그지? 곱하기 0. 둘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가능 않다 했으니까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하는 방법. 자, 요거 한번 우리가 꼭 연구를 해보세요. 알겠죠? 자, 요거 우리 쓰면은 굉장히 편할 때가 많아. 알겠어? 안 그러면 우리 식을 찾아야 되거든. 식 적고 막 우리 합성하고 곱하고 하는 거보다 어때? 요게 더 편할 거야. 그래서 우리 이거 공식 써가지고 푸는 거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민해 봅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도함수 풀이 완료했습니다. 자, 다음 내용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